야구계에선 투수와 타자를 겸업하여 성공적인 선수 생활을 하고 있는 이도류 오타니 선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상계에 이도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던 중 딱 한 명의 선수가 떠올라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한 육상계 이도류는 바로 테일러라는 선수입니다. 간단히 소개하자면 테일러는 세단뛰기를 전문으로 하는 미국 육상 선수입니다. 어려서부터 긴 다리와 긴 팔을 이용하여 멀리뛰기 및 세단뛰기의 두각을 보였던 테일러는 세단뛰기 역대 2위 기록인 18m 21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 육상 선수권 4회 금메달, 올림픽 2회 금메달을 획득하여 남자 세단뛰기 역사상 가장 금메달을 많이 딴 선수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세단뛰기라는 종목은 도움닫기 후 홉, 스텝, 착지 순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인 만큼 종목 특성상 스피드, 파워, 민첩성, 순발력이 요구되며 근지구력 훈련은 거의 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심지어 도움닫기조차 50m 이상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훈련 중 100m 이상 뛰는 일이 흔치 않습니다. 짧은 도움닫기 종목에 특화된 테일러는 메이저 대회가 없는 2018년 멀리뛰기 100m 종목이 아닌 근지구력이 요구되는 400m에 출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끔 100m 선수들이 근지구력을 키우기 위해 시즌 초 400m 대회에 참가하는 모습을 종종 보인 적은 있지만 세단뛰기 선수가 400m에 참가하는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찾아보기 힘든 만큼 보기 어렵습니다. 400m 최고 기록 45초 07을 보유한 테일러는 자국 내 시합도 아닌 다이아몬드 리그, 골든 스파이크 대회 등 기록이 좋은 선수들만 뛸 수 있는 초청 대회에 참가하여 400m를 전문으로 하는 선수와 경쟁을 위해 400m 스타트 라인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테일러는 세단뛰기에서 보여준 특유의 탄력과 리듬감을 살려 스타트 후 마지막 코너 구간을 1위로 빠져 세단뛰기 선수 최초 남자 400m 결승에서 1위를 하는가 싶었지만 400m 선수들은 마지막 50m를 남겨놓고 앞서 있는 테일러를 추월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뛴 결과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며 다수의 400m 선수들이 테일러를 앞서 결승선에 들어왔습니다. 2018년 이후 세단뛰기에 집중하여 2019년 도하 세계선수권 남자 세단뛰기 부분에서 챔피언 방어에 성공한 테일러는 세단뛰기 최초 세계선수권 네 번째 금메달을 목에 걸며 미국 육상 레전드가 되었습니다. 세단뛰기 최강자이지만 관련성 없는 종목에 도전하여 400m 선수들을 긴장하게 만든 육상계 이도류 테일러 선수였습니다.